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오늘은 크루마 서버 요새전 보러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깡촌 혈맹과 킬러 혈맹의 대결이고요. 깡촌 혈맹이 10억 3천, 킬러 혈맹이 8억 4천 정도 되는데, 이 킬러 혈맹이 지금 투력을 굉장히 많이 숨겨놔서 지금 뭐 11억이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요. 정확하게는 일단은 뭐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10억은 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리고 킬러 혈맹은 에템군주님 굉장히 투력이 높아요. 2500만. 그리고 혈원분들도 꽤 투력이 괜찮죠. 자, 용병분들이 2000만 이상 분들이 오네요. 자, 실엘은 없습니다. 자, 킬러 혈맹이 1400만 에템군주님이지만 투력을 숨겨놔서 1800만, 거의 다 보니까 투력을 많이 숨겨놨더라고요. 자, 여기도 보면은 투력이 괜찮습니다. 여기도 보면 1000만대 분들이 다 거의 다 투력을 숨겨놔가지고 보시면은 투력을 좀 많이 숨겨놓은. 근데 지금 용병분들이 또 굉장히 또 투력이 괜찮고요. 둘 다 실엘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에템 달리기가 굉장히 주요한 경기가 될 것 같고요. 자, 킬러 혈맹이 지금 보이는 투력은 낮지만 입장을 하고 들어오는 이유는 있겠죠.
요새전에 참가하였습니다.
충분히 할 만한 투력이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그런 부분일 테고, 10억 3천보다 높을지 안 높을지는 약간 힘싸움 하는 거 보면 좀 알 수 있겠네요.
30초 뒤 전쟁이 시작됩니다.
캔나 요새전 없습니다. 둘 다 경기 아마 입장 안 할 거예요. 경기 입장을 만약에 하려고 했다면 용병을 받았겠죠. 얼라이언스도 용병을 받았을 거고 웨폰도 용병을 받았을 테고, 둘 다 용병 안 받았어요.
잠시 후 전쟁이 시작됩니다.
자, 크루마 서버 경기 시작하네요. 일단 서로 일단은 지금 깡촌에서 올인 작전을 약간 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
새로운 요새의 주인이 되기 위해 적진으로 진격해주세요.
출발하네요, 깡촌. 자, 올인이죠. 첫 스타트를 올인으로 하는데 킬러 혈맹도 굉장히 많은 수비 인원을 지금 방어탑에 두고 있는 상황. 거기다 중앙을 지금 킬러 혈맹이 바로 찍고 있네요. 자, 일단 깡촌 혈맹이 방어탑에 굉장히 잘 달라붙은 상황이고요. 아, 중앙재단 먹었죠?
공수의 계단 가짐이 완료되었습니다.
킬러 혈맹이 중앙재단 먹고 과연 이 방어탑을 지켜냈을지 굉장히 빨라요 지금.
바람의 계단 가짐이 완료되었습니다. 모든 계단을 가짐하여 계단의 힘이 증폭됩니다.
자, 킬러 혈맹도 중앙재단 2개 먹고 상대 방어탑으로 갔어요. 와, 이거 지금 한 명도 남겨두지 않고 지금 거의 깡촌 올인이에요.
레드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핑크는 아예 올인인 상황입니다. 수비 없습니다. 자, 이 올인이 통해야 될 텐데 방어탑이 일단은 거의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킬러 혈맹 방어탑 깨는 게 약간 좀 늦죠. 수비 인원이 있기 때문에 아, 깨졌어요. 깡촌 혈맹 들어갑니다.
레드팀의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.
만약에 깡촌 혈맹의 이 각인이 실패하게 되면 자, 킬러 혈맹이 각인을 찍는 거고요.
레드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깡촌 혈맹이 찍는 걸 성공한다면은 승부 한 번에 끝낼 수 있죠. 아, 각인이, 아, 킬러 혈맹이 더 먼저 찍을 수, 아, 킬러 혈맹 찍었죠.
블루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블루팀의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.
깡촌 혈맹이 찍지를 못했어요. 자, 그러면 깡촌 혈맹이 각인을 끊을 수 있을지.
블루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끊으러 오는 사람이 없죠. 킬러 혈맹 각인 찍기 직전.
레드팀 성물각인 시작!
자, 왕밤빠님이 과연 끊어낼 수 있을지. 킬러 혈맹이 각인을 성공을
블루팀 성물각인 시작!
시키네요. 마지막에 아, 불땐 한 분이 가서 막으려고 했는데 각인이 이 성공을 하면서 킬러 혈맹이 이 요새를 차지하게 되면서 끝나네요. 굉장히 빠르게 끝났습니다. 재밌게 잘 봤습니다.